있는데요. 드릴을 다리에 장착해서 공격할 수 있는 파워 모드와 여러 가지 기념포 장착 모드, 심지어 스댕으로 되어 있는 야구공을 두 개, 야구 방망이 두 개 같이 들어있어요. 아, 그리고 앞치마도 같이 껴드리나요? 네. 잠깐만요.
수진이 영상 찍고 있네. 수진이 동영상 찍고 있네.
어우, 실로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 보이면 알루미늄 배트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 변신의 손동작 여러 가지 다 장착할 수 있어요. 본인이 취할 수 있는 동작보다 더 아름답고 세세한 동작을 연출할 수 있는 건버스터. 자, 구매하시면 앞치마와 함께, 네, 앞치마와 함께 제가 사인한, 실제로 이제 제가 착용한 앞치마인데, 다소 신장이 짧으신 분들은 끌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관상용으로 볼 수 있는 앞치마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앞치마가 옵션이었어.
자, 경매가는 10,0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10,000원 있습니까?
아, 이렇게 진행하는 거야?
사서 아버지 드리면 돼요. <laughs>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주신 용돈을 이거 사.
그냥 이렇게 진행하는 거야.
자, 이게 <clears throat> 나름 무게감도 있고요. 아, 금속이 좀 장착되어 있어서 이건 초합금이라고 하거든요. 자, 10,000원부터 시작합니다. 10,000원. 10,000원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진행하는 거야.
아, 저기.
그냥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
그래? 얘는 뭐야?
이건 뭐야?
자, 10,000원, 10,000원. 자, 10,000원, 10,000원, 10,000원 없으세요?
이거 사서다가 인터넷에 15,000원에 팔렸어.
10,000원. 자, 10,000원, 10,000원. 자, 10,000원 나왔습니다. 20,000원, 20,000원 없어요? 아, 20,000원. 자, 20,000원 없이 3만 원. 자, 외치세요. 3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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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0원.
10만 원, 10만 원.
100,000원 나왔습니다.
10만 원, 10만 원.
100,000원. 자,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오늘 이 경매에서 이런 나오는 수익금은 서울 맹아학교에 기증인데 아주 좋은 일을 하시는데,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네.
사실 뭐 아무나 이렇게 막 할 수 없는데, 그런 좋은 일을 함과 더불어 건버스터를, 네, 건버스터를, 네, 원하시는 부위에 제가 사인도 다시 해드릴게요. 네, 건버스터 100,000원 나왔습니다. 100,000원, 100,000원, 110,000원 나왔습니다. 110,000원. 자, 120,000원. 자, 여기서 뜨거워지니까 제가 살짝 더 달구면 건버스터를 낙찰 받으신 분 아름다운 동작과 함께 인증샷을 가져오시면 엘본더 테이블에서 봉골레 2인 식사권 <laughs> 하시는, 네, 12만원 나왔습니다.
15만 원, 15만 원. 15만 원.
15만원. 네, 15만원. 건버스터. 네, 알루미늄 스댕 배트 두 개 들어있는 건버스터.
얘 봉골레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봉골레야 지금.
자, 건버스터 15만원 나왔습니다. 15만원. 자, 이게 사실 제가 이런 말씀드리기 뭐 민망하긴 하지만 집에 갖고 계시면 이게 프리미엄이 붙어요. 오덕 카페가 있는데 <laughs> 거기서도 10년 뒤면 지금 사신 것보다 이 뭔가 시세를 반영하더라도 높게 프리미엄 붙어서, 네. 나중에 재테크에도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15만원 나왔습니다. 15만원.
17만 원. 네, 17만 원.
20만 원.
18만 원이면 봉골레 밥 사가 밥.
자,
20만 원.
봉골레 이만큼 먹어.
자, 20만 원 나왔는데요.
20만 원.
자, 여기서 제가 또 경매를 좀 달구기 위해서 이제는 출판 조용히 좀 해봐.
집에 바지락?
죄송합니다. 경매라고 했는데, 자, 20만 원 나왔는데 경매를 더 뜨겁게 하기 위해서
바지락 해요?
그만 올려.
이제는 절판이 되고 인쇄를 접었죠. 요리사들의 필독서, 그리고 미식가들의 필독서라고 할 수 있는 최현석 셰프의 2년 전에 절판된 인쇄가 준비된
책 있어, 책 있어, 있어.
책 친구의 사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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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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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약 팔아, 약.
코리안 푸드. 중요한 건 원하시는 대로 다 써드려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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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심지어 욕을 원하시면 욕도 써드릴 수 있고.
있어, 있어, 있어.
자, 20만원, 20만원,
있어, 있어.
집이야, 집.
20만원. 자, 20만원. 자, 주저하지 마시고 21만원 없으십니까? 20만원. 자, 21만원, 21만원.
23만 원.
23만원. 23만원. 네. 굉장히 형편이 좋으신 분이시죠? 23만원, 23만원. 자, 마감 들어갈까요? 23만원 다섯이겠습니다. 23만원, 23만원. 자, 스댕 알루미늄 배트 2개 들어가 있는 건 버스터. 건담이 아닙니다. 네. 오색도보다 더 아름다운 동작이 가능한 건 버스터.
이거 안 되잖아.
23만원. 더 없죠? 23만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23만원 당첨.
아싸.
네, 건 버스터는 어디 사시죠?
서울이야.
서울 무슨 동?
목동이야.
자, 건버스터는 서울 목동으로 낙찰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내 돈으로 건버스터 가면 안 돼.
좋은 건가 봐.
저거 6만 원, 6만 원.
6만 원짜리예요?
저거 6만 원. 저거 지금 6만 원.
아, 이거 좋은 일에 6만 원밖에 안 낸 거야.
어.
나 지금 누나를 따왔는데. 땄어 이거.
아, 난 저기로
이거요? 좋은 거야 이거. 하정우, 성시경, 하하. 그냥 같이 써요. 약 팔면 안 되는데, 그쵸?
사진 찍어.
어? 돈 부러졌어요.
부러진 게 아니고 조립하고 있는 거야. 이게 또 몰라서인데 정크품이가 아닙니다. 절대. 이 정도면 민트급이죠.
빨리 미랑 같이 말고 주세요.
포장해드리려고. 빨리 구매해.
저는 안경을 갖고 왔는데요. G하쿠라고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국내 브랜드예요. 근데 값이 일단 뭐 저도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20 얼마 이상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것만 되면 재미없잖아요. 근데 보증서를 안 가져온 대신에 나중에 사시는 분 여기다가 연락처 주시면은 저희는 봉골레가 없어요. 그냥 tasting 코스만 있어요. 15만 원 상당 기본이에요. 30만 원 묵고 시작합니다. 일단.
2명, 2명.
기본이죠. 그럼 혼자서 먹어요. 뭐 안 되잖아요. 혼자서 드신 분 있으세요? 없잖아요. 진짜요? 뭐하고 드셨어요? <laughs> 네, 일단은 여기 저 가져오지 않았는데 여기 티켓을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요. 그리고 일단 경매는 10,000원부터 시작하죠. 네. 10,000원 맞죠? 처음에. 예, 10,000원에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안경 일단 렌즈는 도수는 뺐어요. 왜냐면 제가 그걸 제 도수기 때문에 뺐고요. 그리고 안경은 딱 한 번 LG U 플러스 광고할 때 썼어요. 그때 한번 딱 썼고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저도 몰랐는데요. 혹시 주변에 좀 얼굴이 좀 좋아지고 넓어진 분, 한 4절지 정도 되시는 분, 16절지는 아닌데 4절지 정도 되시는 분한테는 아주 그냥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있는 사이즈예요. <laughs> 네, 한 번씩 써보셔도 돼요. 네, 뭐 어차피 렌즈 없으면 화장 묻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일단 10,000원 시작하겠습니다. 네, 10,000원 나오셨고요. 20,000원 나오셨고요.
10.
50,000원이요.
오, 10.
야, 밥값만 벌써 30만 원이에요. 밥값만. 네. 밥값만 30만 원 먹고 갑니다.
10. 15만 원.
네? 15만 원, 20만 원. 네. 안경 필요하신 분 쓰세요. 이거 나중에 다 쓰게 돼요. 어른들 눈 나빠서 못 쓰게 돼요. 한번 우리 형님 한번. 네. 아, 값 떨어진다. <laughs> 값 떨어진다. 자, 얼마? 20만 원 나왔죠? 20만 원. 20만 원이면 벌써 10만 원 남아요. 그쵸? 14만 원. 네?
21만 원.
22만 원, 22만 원, 23만 원, 25만 원.
25만 원.
안경 필요하세요, 진짜로?
시력이 안
실사권이 필요한 거예요. 안경 필요하세요. 빨리 결정하세요. 네. 25만 원. 와.
26만 원.
네?
26만 원.
26만 원. 아, 그럼 얼굴 작아 보이잖아. 자, 이렇게 있어야 얼굴 비슷해 보이죠? 네, 20. 네?
27만 원.
27만 원 나왔습니다. 27만 원. 야, 27만 원. 이거 혹시 한번 이상한다니까? 자, 모델을 쓰고 있죠. 27만 원, 27만 원. 예? 28만 원. 야, 30만 원.
30만 원.
아니, 30만 원 새거 사요. 그러나 우리가 서울 맹학교에 좋은 일을 이렇게 보내는 거 아니야. 맹학교다 보니까 보이는 거, 안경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장난감 벌써 팔려나갔죠? 저는 누구에게나 새로운 밝은 세상을 보일 수 있는 안경을 갖고 왔습니다. 20?
30만 원.
네? 30만 원이요? 이거 20 얼마밖에 안 한다니까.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30만 원이 나왔어요.
30만 원 이상 있어요? 31만 원 있으세요? 31만 원? 31만 원? 막 여기 간질간질거리죠? 볼까 말까 볼까 여기까지 왔어. 31만 원. 31만 원 나왔어요. 31만 원.
32만 원.
32만 원 나왔습니다. 32만 원.
이타적.
와, 대박이다.
누구야?
30. 이따 이 신발 안 사요? 이 신발을 안 사실 거예요? 여기 코트도 있는데. 32만 원. 오늘 다 쓰고 갑니다. 32만 원 나왔습니다. 자, 32만 원. 하나, 둘, 셋, 넷, 넷!
이 내일이 없는 사람들 진짜.
넷이에요, 넷, 넷, 넷. 네, 다섯 없습니다. 네. 32만 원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효주님이요? 네, 이효주님은 최현석 셰프님의 그 얼굴 기름이 묻은 그 안경 가위를 네, 부상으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이 없을 것처럼 질렀어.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세척해서 주세요.
맞아, 원래 아저씨 냄새가 여기서 난다고 하죠. 여기 걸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연락처 주세요. 제가 나중에 또 드릴게요.
네네네. 예.
네.
네, 오늘 경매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 바자회 즐기시면서 좋은 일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경매 안 해요?
감사합니다.
경매 싼 분이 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 사야지, 이런 거. 누구 거예요, 이거는? 아, 정윤계 대표님.
이거는 정윤기
이거는?
박만현 이사님 한효주 씨
한유 씨 발이 이렇게 커요?
본인 거.
아니, 네. 루부탱? 아, 루부탱이 왔는데 발이 저렇게 큰데 어떻게.
생각하신 거야?
아이스버거 이렇게.
이거.